안녕하세요. 인트로 파트를 맡아서 이번 뮤직비디오도 인트로 씬을 맡았는데 처음 인트로다 보니까 굉장히 떨렸는데 제가 데이트하고 와가지고 다이어트도 하고 그랬는데 바로 와서 막 과자도 막 우거우거 먹고 친구랑 막 전화하면서 수다 떠는 그런 씬이고, 방은 되게 아기자기한데요. 키치하고 몽환적인 게 가득가득 담겨져 있는 방입니다. 여기서 자고 싶어요. 과자도 먹고. <laughs> 이즈나 BEEP 이렇게 적혀있어요. 근데 이거 제가 갖고 가고 싶어요. 안 되겠죠? 그래서 동대문 가서 비즈 사서 만들기 하고 싶어요. 재밌겠다. 저희 이즈나가 DIY에 자신감이 있거든요. 꾸미는 것도 좋아해요. 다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희 다 같이 가는 것도 재밌겠다. <laughs> 어려워. 해야지 이런 느낌이었어요. 점점 빌드업이 되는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나오는지 너무 예상이 안 가요. <laughs> 어떡해. 화이팅.
와, 진짜 어떻게 너무 말도 안 되는 귀여움이에요. 말도 안 돼, 어떡해요. 아, 진짜 귀여워요. 어떡해요. 와, 진짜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그 뮤비 기획 영상 같은 거 보고 너무 좋았어요. 강아지랑 저랑 같이 찍는다고 돼 있어서. 저는 제 겁니다. 너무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엄청 편안하게 안겨 있어요.
왼쪽?
Better call 911. You're the only one that can save me from. Why oh you boy, I need you like my oh my, what takes so long?
금방도 약간 연기를 했어요. 상황이 여러 개였는데 하나는 그 문자 약간 잘못 보내서 좋아하는 사람한테 약간 잘못 보낸 거예요. 근데 그 약간 화가 나서 이렇게 아 던지고 아 왜 이러는 거야 막 이런 식으로도 하고, 하나는 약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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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약간 이런 느낌.
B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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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p. You better be on your way. 지금 바로 달려와 줄래? 우리라서 맘에 어지러워 너 때문에 흔들려 세상이. SOS I need ya. 입이 바짝 말라. Give me, give me CPR. SOS I need ya.
궁금해. 궁금해요. 어떻게 나왔을지. 내 심장. 두근두근. BEEP은 상에서 신호를 기다렸잖아요. 사인을 보낸다고 확신을 가졌잖아요. 그 다음에 하는 얘기예요. BEEP BEEP이 이제 자신감 넘쳐요. 진짜 두근두근 어떡해? 이렇게요. 신호를 받았으니까. 상에서는 좀 아련했잖아요. 검정색 위주로 섞여 있는 색이었다면 이번 BEEP은 완전 흰색이에요. 삐삐삐삐. 근데 제 파트는 좀 뭔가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 파트여서 뮤비에서도 잘 살릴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없어졌어요. 제 심장 없어졌어요, 나야. 어떡해요. 나야가 뺏긴 거예요, 제 심장.
아, 눈부셔. 근데 저는 완전 그거 같죠? Middle school 학생. 제가 유학 3개월 차잖아요? 그때 시절이 막 생각나고 지금 촬영하면서 지금 유학 온 것 같아서 기분 너무 좋고 해서 진짜 그냥 지금 행복해. 지금 완전 지금 몰입해 있어서 저 평소보다 말투가 좀 차분한 이유도 그거예요. <laughs> 지금 저는 high school 킹카기 때문에 조금 지금 톤을 낮췄어요. 스케줄 워킹 해볼게요, 저기서. 어떤가요? High school 킹카 같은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안녕. <laughs> 불이 났어 맘에 어지러워 너 때문에 흔들려 세상 SOS 리자. 세비야 불러주세요.
진짜 기분 지금 최상 최상 최상. 자영아 너무 좋고 나 지금 LA야. 우리 지금 LA야. 여기 LA.
여기는 대한민국이야.
아니야, 여기 지금 LA야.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다 영어로 대화하고 있어.
여기는 코리아.
No. Here's LA.
여기는 코리아.
유학 가고 싶어 갑자기.
그러면 안 돼. 너 그러면 너 혼자 살아야 돼. 이즈나랑 못 살아.
네, 이즈나 언니들을 설득해서 다 같이 유학 갈 거임.
그래? 너 어디로 갈 건데?
LA.
나는 뉴욕으로 갈래.
뉴욕.
리타 어때요? 귀엽죠? 진짜 MZ 같아요. 윙크 좀 잘 못하는데 촬영을 했습니다. 좀 잘했던 것 같아요. 촬영해요 지금. 드디어.
넘어갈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햇빛을 받으면서 촬영을 하고 있어서 <laughs> 어떡해요? 역광의 마이 어때요? <laughs> 역광의 마이도 예뻐요? 예쁘면 됐어요. 네, 안무가 이번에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엽고 너무 귀여워요. 근데 제 파트가 포인트예요. 뭔가 이렇게 갑자기 조금 베리나 맘에 어지러워 때문에 너 때문에 어지럽대요. 그래서 약간 좀 분위기 있는 파트예요. 신나가 이렇게 있다가 베리나 맘에 이렇게 바꿔요. 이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꼭 집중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안무 막간을 이용한 안무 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대박이죠?
코코씨,
지민씨! 연습하고 있었어 언니들. 대단해. 다시 처음부터 하자.
세비 혼자 해봐.
너무 두 번째, 지금 두 번째야. 이미 더워.
삐삐삐삐. 다 막내.
삐삐삐.
뒷모습이 너무 웃겨.
우리 세 번 했어. 살 빠져 한 번 더 하면. 우리 셋 다.
해주자 좀. 막내가 부탁하는데.
예쁘다, 막내.
예쁘다, 맞네. 맞네. 해봐.
사실 저희 밥 먹고 혈당 스파이크 방지하기 위해서
무당벌레!
콩무당벌레.
아, 빨리! 아, 빨리 언니! 아니!
나 못돼. 근데 나도 무서워. 무서워.
나야!
아, 여기 있어. 아니야, 너 저기야. 아, 이거 찍었어.
나야, 고마워.
정말 습격이다.
귀여워. 귀여워.
우리라서 맘에 어지러워 너 때문에 흔들려 세상이 SOS need ya. 입이 바짝 말라 Gimme gimme CPR SOS need ya.
I wear my heart on my sleeve. 다 들켜 내 마음이 하나부터 열까지. Make it drop, beep.
Better call 911. You're the only one that can save me from Y-O-U boy, I need you like my oh my, what takes so long. 뜬 눈으로
와우.
양 방울 달려있습니다. 이거 너무 예뻐.
원래 오늘 후보가 많았는데 제 픽이에요.
이게 있어. <laughs> 끝났어.
근데 너무
괜찮아요. 없어도 돼요. 편해요.
안무 너무 귀엽고 내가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쉬워요. 진짜 필인대로 하면 돼요. <laughs> 저 잘했어요?
근데 잘했어요.
봤어요?
아니, 못 봤어.
<laughs> 거짓말했다.
아니, 뭔가 얼핏 보이기로 잘했어요. 아까 코코가 발차기 하는데 저기서 환호가 터져 나왔어요. 오 이래가지고 솔직히 조금 부러웠어요. <laughs> 오늘 의상이랑 하늘이랑 우리랑 너무 잘 어울려요.
근데 저희랑 뭔가 새로운 모습이잖아요. 나이가 기뻐할 것 같아요.
보시다고요?
그니까요.
저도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はい! 5, 6, 7에서 하나 하나 네, 위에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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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준리니 준리니 하면 간장
네, 지금
귀여워요. 귀여워요. 게임 같아. 5, 6, 7, 8. 들리니? 들리니? 까까까 하하 따라라따. 완벽하네요, 나야. 올려주세요. 볼게요. 코코 선생님이 직접 보고 피드백 줄게요. <laughs>
지금 당장 참여하세요.
해시태그 이즈나 BEEP 안무 봐줘.
많은 도전
부탁드립니다.
You better be on your way. 지금 바로 달려와 줄래. 우리 낯선 마음에 어지러워 너 때문에 흔들려 세상이 SOS need ya. 입이 바짝 말라.
우리 낯선 마음에 어지러워 너 때문에 흔들려 세상이 SOS need.
입이 바짝 말라. Gimme gimme CPR.
제 고양이 두 명을 소개할게요. 1번 제 고양이 정정이, 2번 제 고양이 미야. 그리고 나는 집사.
왜 이렇게 예뻐?
진짜 복숭아 같다 오늘.
진짜요? 오늘 복숭아세요?
오늘 완전 복숭아
오늘 완전 복둥이에요.
응, 언니 복둥이. 그야. 나는
아니 짱짱이.
나도 과일.
쩡이.
아, 과일 블루베리 하기로 했잖아.
아, 나 블루베리.
청사과.
체리, 체리, 체리.
체리.
응, 체리.
청사과.
아니 체리.
청사과.
체리.
청사과.
자두.
어?
자두. 자두.
예. 제가 이번 뮤비 때 앞머리 시스루를 시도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만 기다리고 있어요.
언제? 3일째.
마지막 날. 정원이 뭔가 단발 레이어드 하면 예쁠 것 같아요.
하고 싶다. 이거 뭐야? 허쉬컷.
아, 허쉬컷.
허쉬컷 하고 싶어.
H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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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e.
Hush, hush.
알겠어.
날 불렀는데 왜 언니가 가요?
아, 지민 언니라는 줄 알았어. 근데 혼자 있어서 여기 와서 얘기하는 게 진짜 세비 같아요.
혼자니까 외로우니까.
아, 세비가 너무 웃겨요. 저는. 제 웃음 버튼이 요즘 세비인데 세비가 부모님이랑 전화하는 걸 들으면 진짜 웃겨요. 그 숙소에서 들으면 진짜 재밌어요. 그래서 제가 몰래 이렇게 영상 찍었거든요. 그래서
영상 찍었어요?
보여주려고 세비한테. 좋겠다. 나도 그거 먹고 싶다. 아니, 그냥 이게 약간 진짜 웃겨요.
다 막내.
<laughs>
아니 그림자가 진짜 웃기지 않아? 이거
Better call 911. You're the only one that can save me from Y-O-U boy, I need you like my oh my, what takes so long.
뜬 눈으로 지샌 밤 괜히 방을 치우고 내게 뭐라 말할까 썼다가 또 지우고 뒤죽박죽 머릿속 눈을 감아봤지만 소리가 날 깨워. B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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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p.
쫀득이 지금 상상 먹방.
맛있어. 좀 탔다. 이거 떼고 먹어야 돼.
조금 바삭한데?
됐다 됐다 지금. 뜨거 뜨거. 아, 뜨거워. 맛있어 맛있어. 나 먹어봐요 먹어봐 쫀득이. 맛있죠 맛있죠.
입이 바짝 말라. Give me, give me CPR. SOS need ya.
근무 잘 끝났습니다. 예. 1일차 근무 촬영 끝.
진짜 잘했어.
끝. 이 뭐예요?
그럼 저희 이제 하고
시마이라고 하잖아요.
시마이. 아.
시마이.
시마이 삐뿌 퍼포먼스 시마이.
오, 이 퍼포먼스 사츠에.
사체. 시마이.
시마이 사츠가 오, 대박.
촬영? 사치에?
사츠에.
사치에 비 퍼포먼스 사치에 시마이.
별 한 줄?
별 다줄.
이 뭐야?
별걸 다 줄이네.
아, 별. 하나도 안 추워요. 신기해요.
그러면 내일 감기 걸려요, 마연이. 머리 아파.
웬일 마연이가 안 춥다니 웬일. 웬일은 무슨 일이야?
웬일이지?
동물 진짜 어려워요. 동물.
아, 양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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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말할. 뭔 말할.
뭔 말할.
뭔 말하는지 알아? 뭔 말할?
뭔 말할. 별다주리.
별이 별 생각. 별 생각.
별로 다 생각 안 한 줄.
별 관심이 없다.
별로 다 관심이 없는 줄. 아, 그게
이렇게 하면 돼요. 그 사랑이가 막 줄이잖아요. 그럼 별 다 줄이야.
아, 별 다 줄이 다 줄이네.
근데 언니는 그냥 별걸 다 줄이냐 이렇게 해요.
별가 다 줄이네.
<laughs>
<laughs> 하나 외웠다. 아, 그런 뜻이었구나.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언니. 2, 4, 9.
뭐야?
이즈나 사랑해 고마워.
아, 별 다 줄이네.
<laughs> 이고사.
이고사. 이고사.
아슬아슬 위험해 우린 지금 이 You better be on your way. 지금 바로 달려와 줄래?